근데 저 지금 1년째라서 제가 오늘 무조건 방송을 켰고요. 저의 가족분들이 많이 안 오시고. 아, 오랜만에 토끼송 갈게요. 사랑이 안녕.
애교!
고맙습니다. 아, 사랑이가 왔다 드디어. 사랑아, 어디 갔다 왔어 너 근데? 나 도착, 그러니까 어디 갔다 온 거야? 문 좀 열어도. 집합님 감사합니다.
내가 나야 나야 네 누나야.
무슨 문? 우리 집에 도착했다고? 잠깐만요, 잠깐만요. 여러분 안녕. <laughs> 아니 내가 계속 들어오려고 했는데 춤을 왜 계속 추는 거야? 토끼송이 왜 이렇게 긴 거야? 갑자기 문을 열라는 거야. 문을. 그래서 나 어떤 문을 열어야 되나 몰랐어.
축하합니다.